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장점을 찾아주는 남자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여러분들의 사주 실력을 쑥쑥 높여주는 사주 포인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진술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이라는 것이, 지지충이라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지난번에 사해충과 인신충을 했고 오늘은 또 진술충을 하고요. 충을 하나하나 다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막상 사주를 이렇게 딱 봤을 때 이것이 인신충이냐 혹은 사해충이냐 진술충이냐에 따라서 아주 뚜렷한 특징이 있는 건 아닙니다. 제가 지금 예제를 들고 있는 것은 전부 일지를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럼 일지라는 것은 배우자를 나타내니까 이 배우, 일지충이 형성이 될 때에는 배우자와의 관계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뭐 이혼을 한다든가 사별한다든가 사이가 나쁘다든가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고, 그리고 그 십성에 따라서 또 성격이 달라집니다. 오늘 첫 번째 예제를 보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관성운끼리 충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십성이 어떠냐에 따라서 또 달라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런 건 있죠. 예를 들어서 인신충하고 사해충의 차이점은 지지 양끼리의 충이냐 음끼리의 충이냐, 진술충과 충미충은 양끼리 충이, 충이냐 음끼리 충이냐 이런 차이가 있잖아요. 일지가 양일 때 서로 충하는 경우, 이 경우가 강도가 더 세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이 진술충 같은 경우에는 토기운끼리 충을 하잖아요. 토기운이라는 것은 환절기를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리고 중간 부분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충이 발생을 할 때 그 충격은 다른 충에 비해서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 얘기는 죽을 정도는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른 충은 죽을 수도 있어요. 뭐 인신충이나 묘유충이나 이런 건 죽을 수도 있는데 이 진술충 같은 경우는 죽을 정도는 아니다. 나쁘긴 나쁘지만 죽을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대운이라든가 일년운에서 내가 일지가 진인데 술토가 딱 들어와서 진술충이 된다. 그랬을 경우에는 하던 일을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일을 딱 하다가 갑자기 빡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대학교를 경영학과를 들어가서 한 삼 학년까지 배우다가 갑자기 아, 나 이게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더니 법학과로 바꾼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화개충, 진술충이나 충미충 같은 경우는 하던 일을 갑자기 바꾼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고, 그렇다면 특히 이십 대, 이십 대에서 내가 일지가 진토인데 진, 진인데 그 이십 대의 대운에서 술토가 들어왔다 그랬을 때 이제 이 사람들이 진로를 바꾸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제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계축년 을묘월 임술일 갑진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내용을 보니까 중고등 시절 전국에서 수재 소리를 들었다고 합니다. 공부를 아주 잘하신 분이죠. 학교에서 전교 일 등 요 정도 수준이 아니라 전국에서 수재 소리를 들었다고, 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명문대 법대에 진학을 해서 사법고시를 준비했으나 사십오 세가 된 지금까지 일 차도 합격 못하고 실패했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는 공부를 안 했다고 봐야죠. 제 주위에 보면 열심히 공부한 경우에는 대개 일 차까지는 합격을 합니다. 근데 이 차에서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분이 결혼도 못하고 지금은 검찰 사무직, 그러니까 검찰 사무직이 구급 칠 급 공무원이죠. 이걸 준비하고 있고 지금까지 특별한 직업을 가진 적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 안 됐죠. 젊었을 때, 어렸을 때는 공부를 잘했는데 전국에서 수재 소리까지 들었는데 지금 사십 대 중반이 될 때까지 일 차 시험도 합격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그리고 지금까지 특별한 직업을 가진 적이 없으니까 결국은 돈을 벌어본 적도 없는 거예요. 그 얘기는 집에서 계속 사십 대 중반이 될 때까지 미뤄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안 풀렸다고 봐야죠. 이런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고시 폐인들, 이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이 그 사법고시를 없앴잖아요. 그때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 노무현 대통령이 독학으로 사법고시 합격한 분이니까 이 고시 폐인들을 많이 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정리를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법고시가 없어지면서 이 고시폐인들은 이제 사라지게 됐다 이렇게 봐야죠. 이 사법고시에 관련된 고시폐인들은 사라졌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재원인데 괜히 고시원에 들어가 갖고 이렇게 고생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에는요, 이분이 왜 사법고시에 합격을 못했겠어요? 여기에 보시면 학문운을 나타내는 것이 금기운인데 금기운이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니 학문운도 없는 사람이 중고등학교 다닐 때 전국에서 수재소리 들을 정도로 그렇게 공부를 잘했느냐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럴 수 있습니다. 서울대 법학과 간 학생들도 인성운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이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는, 대학교까지는 기본교육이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뭐 어릴 때 태어나가지고 뭐 주변 환경도 좋고 머리도 좋고 그런 공부 잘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만약에 인성운이 없잖아요. 그러면 성인이 된 다음에 나의 진로를 어떻게 잡을 것이냐, 여기에서 공부 쪽으로 가는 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분이 내가 꼭 사법고시를 합격하겠다 이런 생각이었다면 학교 다닐 때 열심히 해가지고 졸업할 때쯤 합격하는 거, 이건 모르지만 졸업을 하고 나서 내가 계속 사법고시 준비하겠다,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학문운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기한을 딱 정해놓고요, 삼 년이면 삼 년 딱 하고서 실패하잖아요. 그럼 가감하게 거기서 벗어나셔야 돼요. 그리고 너무 어려운 시험 같은 거는 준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어떤 길로 나가야 돼요? 이분은 아쉽게도 지금 그 재성운도 없거든요. 재성운이라는 것이 그 돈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문운도 없고 재성운도 없어요. 그러면서 식신상관운하고 관성운이 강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뭐 사람 학생들을 가리킨다든가, 뭐 교사가 된다든가, 아니면은 그 일반 직장에 다닌다든가, 뭐 전문직 쪽으로 나간다든가 이런 게 바람직하지, 어떤 자격증을 딴다든가 이런 게 바람직하지, 이렇게 이제 어려운 시험을 장기간에 걸쳐서 준비하는 거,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진술충이라는 게 좋은 역할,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관성운끼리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습니다. 그럼 관성운이라는 것은 공지군이거든요. 지금 관성운이 세 개나 되니까, 세 개나 되는데 두, 두 개가 서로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머지 하나가 이제 축토가 여기 있잖아요. 이게 소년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이십 대에 합격을 해야지, 이런 사람은 이십 대에 일찍 합격을 못했다. 그랬을 경우에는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공부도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시에 합격하지 못한 이유가 이렇게 관성운인 일지 술토하고 옆에 있는 진토가 이렇게 충을 받아서 깨진다는 거, 이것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이 일하셔갖고 동생 세 명을 챙기고 거의 살림을 다 했다고 합니다. 동생들 뒷바라지 하다가 스물일곱 살에 결혼해서 연년생으로 아이들 낳고 아들은 일곱 살쯤에 사망했다 그래요. 그리고 이혼한 다음에 딸은 필리핀 유학을 가고, 그래서 가족들이 이제 다 세 명이 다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떨어져서 생활했고, 이혼한 상태로, 그러니까 남편하고 이혼을 했는데 같이 갈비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도 많이 벌었는데 이제 자기가 따로 나와서 음식점을 차려서 했고, 작년에 유방암이 걸렸다고 합니다. 예전에 보면 우리 누나들, 누나들이나 뭐 형이나, 그러니까 장남이나 장녀, 이것이 우리나라 같은 이런 유교사회에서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죠. 그래서 장남이나 장녀가 부모 노릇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동생들이 뭐 나중에 잘 돼가지고 뭐 그렇게 크게 고마워하는 그런 사람들도 <laughs> 물론 있지만 안 그런 사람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무리 내가 장남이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내가 이제 하고 싶은 일도 하고, 그리고 그 나의 앞길을 개척해 나가야 되는데 동생들 뒷바라지 하느라고 다 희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어렸을 때, 우리가 고생할 때 보면은 우리 그 고모 세대라고 봐야죠. 막 구로공단 다니면서 자기는 그 쥐꼬리만한 월급 이렇게 받아가지고 육친노동 해가지고 월급 받아서 남동생 이제 대학 가르친다고 막 등록금 대주고 막 이런 사람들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옛날에 많았고, 그래서 이제 내 형제들을 위해서 그렇게 희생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분도 그 중에 한 명이라고 봐야죠. 그런데 이분을 보시면 일단 이혼을 했고, 그리고 자녀 둘 중에 한 명이 일곱 살 때 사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식운도 별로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이분의 사주를 보시면은요, 기유년, 갑술월, 경진일, 갑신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쪽으로 갑목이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죠. 그리고 수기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요? 재성운이 양쪽으로 깨지니까 아버지 복도 별로 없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진술충으로 깨지니까 이혼했고요. 그리고 자식운인 수기운이 없으니까 자식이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이 일곱 살 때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식을 세 명을 낳는데 두 명은 아주 건강하고, 그런데 한 명이 뭐 몸이 불편하게 태어났다든가 그랬을 때는 어떻게 봐야 돼요? 자식운이 안 좋다고 봐야 됩니다. 식신상관운이 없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진술충이 되고 있으니까 인성운끼리 또 충을 받아서 깨지니까 이것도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엄마 복도 별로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육친의 복이 별로예요. 육친의 복이. 그리고 이렇게 인성운이 깨지니까 학문운도 별로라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배우자궁이 깨지니까 결국은 이혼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지충이라는 거, 오늘 배우는 이 진술충이라는 거, 이것이 일지에 자리 잡고 이렇게 충을 받을 때에는 뭐 배우자 관계, 그리고 그 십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그 특징을 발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분은요, 세 명의 오빠를 둔 막내딸로 어릴 때 엄마가 암으로 사망하면서 시골 할머니 밑에서 고생했다고 합니다. 시골 할머니 밑에서 살았는데 고생을 많이 했고, 고교 중퇴 후에 자취생활하면서 방황을 해갖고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고등학교 때부터 그러다가 카지노 업계에서도 일을 했는데요. 거기서 횡령을 해가지고 쫓겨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적은 급여를 받으면서 이곳저곳 회사 다니면서 일을 했는데 그렇게 모은 돈을 주식을 해갖고 다 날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른여섯 세 늦은 나이에 결혼을 했는데요. 남편과 사이가 나쁘고 이혼을 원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부동산에 관심이 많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계축년 갑인월 무술일 병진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지하고 시지가 진술충을 받으면서 깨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견겁재가 상당히 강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금기운이 없습니다. 금기운이 없으니까 지금 식신상관운이 없는 것이고 건강관리도 잘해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사람은 토기운이 강해가지고요. 위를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사십일 세에서부터 오십 세까지 이 자신의 사연을 신청했던 이 시기가 뭐예요? 축술 및 삼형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사십 대가 가장 안 좋은 거죠. 지금 천간에도 토기운이 들어오고 사십 대가 삼형살이 되면서 가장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오십이 될 때까지 이때에 이혼할 가능성도 높다고 봐야 돼요. 배우자와의 관계를 아주 조심해야 되는 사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견겁재가 워낙 강하니까 상대적으로 수기운이 약해질 수밖에 없죠. 지금 식신상관운이 있으면 좋은데 이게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토기운이 다이렉트로 이 수기운을 극해버리니까 돈하고 아버지를 나타내는 이 운이 나빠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재물복도 지금까지 봤을 때 그다지 좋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을 보시면요, 그럼 용신운이 금기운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오십 대부터 경신대운이 들어오며, 들어오면서 용신인 금기운, 수기운이 오십일 세에서부터 말년까지 쭉 들어오죠. 대운의 흐름이 앞으로는 좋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오십 대부터 이분의 운이 풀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우자궁이 충을 받아서 깨진다는 점에서 일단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대단히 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규호의 사주 포인트 진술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